오비씨 춤을 보고 싶대.
진짜 오늘 이브데이.
편의점 좀.
<laughs> 갔다 와. 갔다 와.
편의점 좀.
다녀와.
안녕.
저 또 엘레강스하게 꾸미고 왔네 오늘. 맞네. 뭐야, 편의점 왜 이렇게 빨리 갔다 와?
응?
편의점 왜 이렇게 빨리 갔다 와?
누나 이거 마실 것만 사려고 그랬어.
그래?
근데 안녕.
아니 너무 그림자 같아 오늘.
그림자 흰색도 입었는데 거기서 보여요?
잠깐만, 보여요? 근데 왜 이렇게 꾸몄어?
응.
오늘 어디 가?
아니 뭐 할 것도 없으니까 꾸민 거지.
이런다니까요? 이게 지금 동생은 여기서 추리닝 입고 이러고 있는데 언니는 여기서.
할 게 없으니까 꾸미는 거지. 네가 또 사올까 하다가 또 안 마실까 봐 그냥 안 사왔어.
내가 안 마시는 거 봤어? 내가 목이 이렇게 말라가지고 마시면 껴 사회적 거리두기 해야 될 거 아니야.
안 마실 수도 있지. 샐러드 사줬잖아.
아 그래?
어.
언니 그래?
사비야. 어.
앉아봐.
아유, 저 바지 입었어요, 우리.
그러면은 언니랑 나랑 할 수 있는 노래를 내가 생각해봤는데
아, 지금 저 V앱 참여하는 거예요?
한 곡만 추고 가. Please Somebody 해보자.
근데 그거 내 그 브이로그 첫 그 장면에
그니까요. 나 헐벗고 있는 거 나온 거예요. 언제는 나시 입지 말라더니. Please Somebody 할 수 있어? 기억나?
난 기억나. 난 원래 안무 한 번 하면 다 기억나.
하슬 언니 땡땡땡 갑니다.
아, 내 땡땡 오비들 보고 싶어 했어?
모르지?
아, 그래? 여진이가 추고 싶던 거 아니고?
아니야.
그래?
땡땡땡 가자.
그래.
근데 미안한데 내가 땡땡땡 기억 안 날 수도 있거든?
그럼 네가 기억나는 걸로 해.
그래서 언니가 알려줘. 오빛들을 그렇게 보고 싶어 하시던 하슬 언니 보이스 무대 어떠셨나? 보이스 맞아?
아, 아니 스타, 아, 아니지. 그냥 목소리야.
아 목소리. 네. 귀한 거 제가 보여드렸습니다.
아, 그래 너무 마지막엔 좀 뜻깊었다.
그니까 언니 내가 잘 나와서 그래요.
어.
처음부터 끝까지 안 쓴 거 다행이라 생각해.
고마워. 너무 고맙게 생각해요.
요즘 내가 언니를 얼마나 잘 챙겨줘.
고마워.
응.
고마워. 댓글에
So What Why Not은 좀만 기다려달라고 얘기해.
아, 소환 와이낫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<laughs> 아니 지금 너무 힘들어서. 죄송한데 너무 힘들어. 아 잠깐만, 오늘 할로윈 날이네. 오늘 할로윈 맞죠?
응.
Trick or treat! 캡처 타임 해달래. 캡처 타임 해주고 그냥 가자. <laughs>
아니, 어느 정도 가까이 가야 이게.
봐봐, 거울 보이잖아 지금.
아, 미안해. 나 화장했어.
그럼 화장해야지. 브이앱하는 화장 안 하려고 그랬어?
저 염색도 했어요.
저도 염색했어요.
근데 나 요즘 단발로 자르고 싶어. 너보다 더 짧게.
언니 머리 잘라. 난 머리 길어질게.
그래.
하나 둘 셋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맞아, 맞아, 맞아.
하나, 둘, 셋. 내 뽀뽀 가져갔어. 억울해.
아이고, 아이고 말랑말랑해. 아이고 말랑말랑해.
억울해, 억울해, 내 뽀뽀.
오비는 인사해야지. 나 오비.
자, 아니야. 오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한참 남았는데 뭘 많이 받으세요.
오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
<laughs>
오비 안녕.
오비 해피 할로윈.